요다입니다. 오늘 제가 어, 두 명의 캐릭터를부터 뽑아봤는데 일단 얘, 얘, 얘가 나왔고요. 저는 이름을 잘 모르는데 여러분들은 알 수 있고요. 저, 어, 여러분들은 아마 어, 이렇게 돼 있고 여기가 뚫려 있습니다. 신기하네요. 자, 그리고 얘 구미, 구미가 나왔고요. 구미는 자 이렇게 생겼고, 자 이렇게, 자 윗모습은 이렇고 뒷모습은 이렇게 생겼네요. 자 이렇게, 이렇게. 자 얘는 알다시피 지바냥 어제 보여드렸고, 오늘 푸푸씨가 뽑은 운 안 좋게 얘가 나왔네요. <laughs> 얘 이름은 산타클 도사고, 자, 음. 네, 이렇게 나왔고요. 자, 오늘 제가 얘네를 갖고 한번 놀아볼 건데, 어, 제, 저, 저랑 아는 친구가 <laughs> 그려졌어요. 아니, 진짜, 저랑, 어, 그, 친구인데, 어, 여자긴 여자예요. 네, 여자예요. 이름이 정한별이에요. 사 년 동안 같은 반을 한. 지금 푸푸씨 뭐라는 거야, 씨. 여러분, 설마 푸푸씨 들리세요, 저거? 네, 네, 어제도 이거 진행해볼 건데, 이거요, 있잖아요. 이거 이렇게 해갖고 세워진다. 아씨, 튀겼어. 히히히히히히히히. 네, 죄송해요. 제가 이거, 이거 다 없애게 하는 법을 몰라갖고 카메라로 <laughs> 찍게 됐네요. 짠, 이거 이 분 동안 이렇게 튕기는 것 같아요. 근데 신기하게 생겼어, 이거. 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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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푸푸씨 나왔어요? 안녕하세요, 푸푸씨.
안녕하세요.
똥이. 어, 얘는 가마솥이고요. 얘는 구미호인데 구미. 자, 민호는 얘 보고 구미젤리라, 아니, 구미호 젤리? 구미젤리라 부르고. 얘는 게으름 피우는 집안이야. 산타클 도사, 얘 문제 맞추기 해야죠, 얘가. 일단은 놀아볼 거긴 한데 뭐하고 놀지 모르겠네, 이거. 음, <clears throat> 어, 진짜. 아, 이때 사토시 있으면 좋은데. 그죠? 푸푸님?
네?
사토시 있으면 좋겠죠?
네, 좋겠어요.
좋겠어요? 소승만타님도 있었으면 네, 좋겠다. 자세히 보니까 못생겼다.
어디요?
생겼어요. 이렇게 가면 되구나. 여기요.
아, 못생겼다.
못생겼죠.
방향해봐요.
오우. 오우. 제가 나중에 얘네들을 더 뽑아서, 제가 근데 행운력으로 진짜 이 메달 한 번도 안 나왔고, 이, 이것들만 나왔다. 이 피규어들. 쩔죠? 저, 하, 사토님이랑 저랑 싸웠긴 한데, 여러분들, 어, 사토님이 보면, 어, 이거 어디서 파는지 사토님이 궁금해 하셨거든요. 사토님 잘 들으세요. 이거 피규어, 이거 향초 모구점에서 팔아요. 그 향초놀이터 옆에 있는 그, 거기에서 파는데, 어, 네?
같아.
어, 향초나리마트에서 팔아요. 알았죠, 여러분? 한번 여러분들도 사보세요.
네.
뽑기. 행운력이 과연 나처럼 좋을까?
이거는,
네? 어, 다 쌓은 거 무너졌어. 안 돼. 자, 뿌뿌씨 와, 와요? 어디 가요? 자, 여기다, 자, 이 공이 안 되겠다. 여기다가는 얘를 놔야지 잘 되고. 어이, 어, 또 튕겼어, 진짜. 어, 어니. 따다단, 따라다단, 빠라란. 자, 세 개 다 쌓았어요. 어때요? 쩔죠?
네.
멀리서 보니까 얘 모습이 안 보여. 하얗게 보여. 이렇게 보면.
어, 그러네요. 좀 더 가까이서 보세요.
어, 어, 갑자기 확 바뀌었어.
잘.
좀 더, 자, 자, 다시, 다시 해봐야겠어. 어, 어.
살짝 보이는데요?
그니까 아까처럼 보면 안 보였는데.
어, 안 보인다.
어, 안 보인다.
오.
어, 점점 돌아왔어. 어, 마법처럼 신기하네.
응.
어, 어.
어, 미안하게 됐지만 오늘 제가 할 컨텐츠는 여기까지이고요. 오, 오늘도 내일도 무너뜨리자. 네, 여러분 할 말 계속하죠. 네, 오늘 제가 미안하지만 여기까지 컨텐츠를 준비하고요. 제가 더, 더 컨텐츠를 준비하고 싶죠. 컨, 어, 그거 상, 상황극을 찍어야 되는데 제가 지금 시간이 부족해갖고. 자, 여기까지 마칠게요. 자, 이 친구들이랑 놀아봤고요. 그럼 전 이만 끝.
끝.
뿅!
뿅.